중요한 거는 이제 미래거든요. 이 미래의 카드 한 장이 남아있는데.
미래. 자, 이 미래 카드 보고 만약에 정말 안 좋다 그러면 우리는 이 미래를 따라가야겠네요.
저는 이 카드에 제 인생 걸겠습니다, 저.
그죠?
예.
<laughs> 저도요.
미래 카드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저희는 이제 어떻게 끝인가 봐요. 어떡하죠?
굉장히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미래에 굉장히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좋은 카드예요?
저 이거 사실 안 믿어요. 재미로 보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이게 막 <laughs> 진리 아니에요?
재미 아닙니다. 이게 진리죠.
<clears throat>
시간의 역사, 왜 이런 과학책을 보시죠?
왜요?
예, 평소에 보는 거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전 이제 이런 거 공부하겠습니다. 왜냐? 민속신앙을 안 믿기 위해서죠.
민속신앙을 왜 안 믿죠? 이것도 엄연한, 예, 오랫동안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 역사입니다. 이것도 믿어줘야죠.
저는 이제 과학을 믿기로 했습니다. 정말 증거 그리고 증명된 그런 사실들만 믿으려고 과학을 공부합니다. 이제
이 과학도 과학이지만 민속신앙도 믿어야죠.
뭐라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면 타로 카드 같이요.
타로 카드 절대 안 믿습니다.
절대 안 믿는다 해도 이미 결과는 나왔습니다.
무슨 결과요?
이미 미래는 성욕으로 넘칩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데빌 카드가 나왔으니까 뽑은 건 최강 사스케님이 직접 뽑으셨죠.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미래는 정해졌습니다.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미 타로 카드에도 최강 사스케님이 이 책을 본다고
지훈 씨. 아, 지훈 씨, 저예요.
지원 시간 누구? 지원.
아, 저 벌써 잊은 거예요? 지훈 씨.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아, 괜찮아요. 네.
<laughs>
네. 아, 죄송해요. 죄송.
네, 네.
네. 짭조름하네요.
손 안 닦았나 봐요.
<laughs> 아, 닦았어요. 그저께. <laughs> 조크.
<laughs> 조크.
<laughs> 네. <laughs> 아유, 지훈 씨 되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떤 얘기?
애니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저 애니 좋아하긴 하는데 남자들이 애니 좋아한다고 하면 다 떠나가지고
네.
우일님께서는 좋아한다고 하시길래 되게 좋아하면서 달렸어요.
저 지금 굉장히 화가 날라 그래요.
왜요?
아니, 애니를 좋아한다고 우리 지훈 씨를 다 떠났다고요, 남자들이? 저 그 남자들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정말로요. 정말 혼내줄 거예요. 저 화 많은 남자예요. 꾹 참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저도 애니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애니를 many many 좋아해요. 애니 many 애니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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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그럼 뭐 보셨어요?
아, 저요?
네.
저는 뭐 애니를 뭐 대부분 다 좋아하죠. 다 좋아하고, 귀멸의 칼자루랑 원피스 입은 여자, 그다음 뭐 축구왕 슛돌이.
축구
죄송해요. 아이고, 축구왕 슛돌이에서 슛돌이가 독수리 슛 이렇게 날리던 장면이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죄송해요. 제가
괜찮아요. 휴지 갖다 드려요?
아니요, 휴지는 괜찮습니다. 그냥 좀 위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갑자기 애니 좋아하신다 그러니까 옛날 생각이 너무 많이 났어요. 네.
네, 그러면 요즘 넷플릭스에서 뭐 보세요?
넷플릭스요?
네.
저는 뭐 넷플릭스에서 뭐 웬만한 거 뭐 다 봤어요. 예, 봤는데 드래곤 볼보이라고 테니스장에서 일하는 볼보이가 이제 볼을 모아서 뭔가 또 우정과 사랑 뭐 이런 거를 뭐, 아, 못 봤구나.
아,
아, 저보다 많이 안 좋아하시나 보다. 아니 뭐 어떤 거 보세요, 넷플릭스에서?
어, 귀멸의 칼날이랑 카케구루이랑 일곱 개의 대죄요.
아, 일곱 개의 대죄? 저도 그거 너무 감명 깊게 봤어요.
아세요?
예, 그 일곱 개의 죄 중에 그 마지막 죄가 무기징역이잖아요. 그래서 그 죄가 일곱 개가 모이면은 이제 모범수로 풀려나는 뭐 그런 내용이잖아요. 네. 아우, 저 너무 감명 깊게 봤어요.
보신 거 맞죠?
네, 그럼요.
<laughs>
탈옥 애니잖아요. 네. 저 좀 위로해 주세요.
이건 왜 위로가 필요한 건지.
감사해요. 위로가 되네요.
어,
아, 그러면은 저한테 굉장히 좋은 생각이 났어요. 지훈 씨도 애니 좋아하고 저도 애니를 many many 좋아하잖아요. 그럼 우리 같이 애니 보러 갈까요?
애니? 요즘 영화관에 애니 안 하던데요?
애니를 안 하고 있다고요? 과호 몰라 그래. 공황장애.
어,
우리나라 극장들 가만 안 둘 거예요.
네.
대한민국 극장에서 애니를 안 하고 있다고요? 대한민국 극장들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저 이제 7개 대죄 아니고 8개의 대죄가 될 거예요. 저 좀 알려주세요.
아,
대한민국 극장들아, 지훈 씨 때문에 너네 살았어. 그러면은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저한테 좋은 방법이 또 떠올랐어요.
뭔데요?
저희 집에 가서 봐요. 저희 집에 애니가 굉장히 많아요. 애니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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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응? 첫 만남부터 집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응? 응?
우리 지훈 씨 통과.
응?
제가 지훈 씨 시험해 본 거예요. 전 지훈 씨가 제가 집에 가자 그랬을 때 좋다고 따라왔으면 전 지훈 씨 굉장히 미워할 뻔했어요.
와. 아, 와.
네, 초면에 저희가 또 이제 집에 가는 거, 낯선 남자의 집에 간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훈 씨 통과했어요. 예? <laughs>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
<laughs>
집은 좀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극장에는 애니를 안 하고 있고.
네.
그러면은 같이 모텔 가서 거기서 애니 보면 되겠네요.
그건 더 아닌 것 같은데요.
응? 거기 가면은 넷플릭스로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거기 결제해가지고 000번 비번 풀어가지고 결제하면 볼 게 너무 많은데?
모텔은 더 아닌 것 같습니다.
저요, 지훈 씨한테 처음으로 화가 났어요. 지훈 씨 지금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아,
지훈 씨 무슨 애니 봤어요?
네?
저는 순수하게 모텔 가서 그냥 애니 보자 그러는데 지훈 씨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훈 씨 머릿속에 뭐가 있길래, 무슨 생각을 하시길래 음란마귀가 있으신 것 같아요. 무슨 애니를 보셨길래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저는 그냥 모텔 가서 그냥 맥주 한잔 하면서 그냥 치킨 시켜가지고 뭐 와인 먹어도 되고 그러면서 애니 보자는 건데, 아, 나 정말 실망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애니를 보는 거 어때요? 저 다운 받아왔어요.
아니,
잠시만요.
여기는 좀 사람이 많아가지고.
괜찮아요. 이거 자막 보면 돼요.
이거 커튼 없어요?
<laughs>
아, 여기, 아, 이런 내용이구나. 오, 잠깐만요.
네.
아우, 제가 노안이 와가지고, 아, 실제예요.
네. 네. 아, 몇 살이세요?
실제 노안이 와서. 아, 저요?
네.
나무 관세음보살.
아,
잠깐만요, 우리 지훈 씨. 오, 지훈 씨 향수 못 써요?
<laughs> 향수 안 쓰는데.
아, 그러면 샴푸가 좋은 향이 나는구나.
<laughs> 네.
야, 여기서 이렇게 되는구나.
네.
근데 우리 지훈 씨가 샴푸 뭐 비달사순 쓰세요?
왜, 왜, 아니요, 저 엘라스틴 써요. <laughs> 애니 안 보세요.
엘라스틴 쓰시는구나. 애니 보고 있어요.
<laughs>
네. 이게, 올리브영 향이 나네요. 네.
네. <laughs> 아, 네.
<laughs> 네네네.
후각이 좋으시네요.
아, 네. 아유, 지금 추석 아니죠?
<laughs> 아,
지금 강강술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유, 좋아요. 이런 거. 아유, 네.
아니.
아유, 우리 지훈 씨, 저 뭐 냄새 나요?
<laughs> 아니요, 냄새 안 나요.
향수 뿌리고 왔는데?
아, 네, 좋아요. <laughs>
네. 잠깐만.
네.
잠깐만, 잠깐만.
네.
이런 거구나.
네. 아, 나 저 지금 가봐야겠다.
저도 가봐야 되는데요. 잠깐만요. 어? 오씨. 아. 아! 어? 어?